안녕하세요. 종갓집며느리입니다. 오늘은 비가 많이 오고 있는데요. 제가 오늘은 오리 녹두죽을 한번 끓여보려고 해요. 저희 시부모님이 되게 정정하셨어요. 정정하셨는데 재작년에 아버님이 이제 교통사고로 다치시면서 뇌출혈로 치매가 왔어요. 치매가 와서 재활병원에서 이제 재활하고 있는 도중에 창문으로 떨어지는 사고가 나서 지금 많이 편찮으시거든요. 그래서 병원에 계시는데 흰죽만 나온다고 저한테 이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뭘 드시고 싶으세요? 그랬더니 오리 녹두죽이 먹고 싶대요. 치아가 안 좋아서 야문 거를 못 드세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오리를 물렁하게 한번 푹 삶아 볼 거예요. 오리 녹두죽 한번 맛있게 끓여 볼게요. 오리는 뒷부분을 잘라줘야 돼요. 그리고 목 있는 데는 껍질을 다 벗겨주고요. 손질한 거라서 그냥 곧바로 삶을게요. 오리가 좀 큰 편이라 물을 한 3.5리터 정도 부어줘야 돼요. 오리는 닭하고 달리 잘못 해놔 놓으면은 냄새 나거든요. 이렇게 월계수 잎을 넉넉하게 한 5, 6개 넣어주고요. 생강청 하나 정도 넣어줄게요. 그리고 마늘 가루예요. 마늘 가루 하나 넣어줄게요. 그리고 맛술이 2큰술이에요. 살짝 데치듯이 한번 삶아줘야 돼요. 기름기가 좀 빠져야 되거든요. 이렇게 불순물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기름에서 냄새가 많이 나거든요. 5분만 삶아줄게요. 이제 불을 끄고 한번 씻어줄게요. 깨끗하게 씻어주고요. 여기에서는 오리만 제가 삶아줄 거예요.
지금 3리터 물이 들어갔잖아요. 이게 오리하고 닭 백숙 삶을 때 넣는 한방 재료예요. 한방 재료 넣고요. 대추 한 10개 정도 돼요. 마늘이 120g 넣어줘요. 대파 큰 거 한 뿌리인데 이렇게 두 동이 났어요. 요 정도로만 넣어주면 돼요. 끓기 시작하면서 한 10분 정도만 삶아주면 될 것 같아요. 불은 끄고 뜸을 들여주세요. 이렇게 파랑 이런 거 건져줄게요. 냄새가 정말 구수해요. 이거 몸보신하기는 오리가 좋잖아요. 한 15분 삶았는데도 이렇게 푹 삶겨버리네. 뜨거워서 지금 손으로는 만질 수가 없네. 어른들이 드실 거라 뼈를 이렇게 발라줘야 돼요. 너무 잘 삶겨졌어요. 부드러워야 이거 없어도 드실 수가 있잖아요. 임플란트 치아를 하셨는데 아프시니까 그 이가 안 맞아서 지금 빼놓은 상태거든요. 나이 드시니까 임플란트도 소용이 없더라고요. 고기가 물렁물렁하게 잘 삶겨가지고 기분이 좋아요.
이제 여기다가 녹두랑 찹쌀 넣어서 이제 푹 삶아줬고 죽을 끓이면 되거든요. 압력솥이 아니고 찜솥인데 삶은 육수를 그대로 여기다 붓고요. 물을 한 1리터 정도 더 부어줄게요. 찹쌀 2컵 불린 거예요. 그리고 녹두도 이렇게 툭툭 터질 정도로 불렸어요. 녹두 2컵이에요. 뼈 다 발라놓은 거 그대로 넣어줄게요. 찹쌀하고 녹두가 잘 불려놔가지고 끓는 거는 금방 끓을 것 같아요. 이렇게 뚜껑을 닫고 푹 끓여줄게요. 이제 이게 뻑뻑하게 푹 퍼질 정도로 끓여줘야 돼요. 이제 많이 뻑뻑해졌어요. 거의 다 됐어요. 어른들이 드시기 좋은 녹두죽이에요. 이제 불을 꺼줄게요. 오리백숙 녹두죽이 이렇게 완성됐는데요. 고기를 뼈를 다 발랐기 때문에 드시기도 좋고 녹두가 푹 퍼져갖고 제대로 됐거든요. 많이 뻑뻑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먹기 좋게 됐어요. 되게 구수해요. 간을 안 해도 될 만큼 되게 구수하네요. 통오리 한 마리 가지고 이렇게 오리백숙 녹두죽을 만들어 봤는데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만들어 갖고 한번 보양식으로 드셔보세요. 되게 부드럽고 맛있어요. 뼈를 다 발라서 죽 끓이듯이 이렇게 끓여 놓으니까 먹기 좋고 괜찮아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